왜 왔어요? 놀아달라고? 놀아달라면서 왜 도망가? 그냥 가는 거야? 모찌. 장난감. 엄마 또 유인하는 것 같은데? 모찌 잡자. 모찌 잡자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뭐야 이거? 이 마스크 또 언제 가져갔어? 모찌가 이렇게 했어? 응? 이건 안 돼요. 손 줘, 손. 뭐 달라고 다 했는데. 응, 엎드려. 빵. 빵. 다시 빵. 모찌야, 이건 줄 수가 없어. 이건 모찌 갖고 노는 거 아니야. 모찌 좋아하는 장난감 줄게. 이리 와봐. 오랜만에 뭐 꺼내줄까? 이거 오랜만에 이거 꺼내줄까? 넘어지겠네. 앉아. 앉아, 앉아. 옳지, 기다려. 어? 모찌야. 앉아.
여기서 나는 거야, 여기서 소리. 다 잊어버렸어? 어? 모찌 친구였잖아. 따라쟁이 기분 나빠. 모찌 이제 그만. 그만. 그만해. 엄마 꺼줄게, 이거. 그만. 끈다. 이제 끝. 끝. 이제 껐잖아. 왜? 왜?